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번 부솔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계 일주를 하고 나서 느낀 점이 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세계 일주를 하면서 가장 많이 이제 국경 간에 이동할 때 이제 뭐 문항식 답변이랄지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Where were you born? What is your nationality? Where do you live? 이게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계속 살고 태어나고 그때 당시만 해도 29년 동안 살았기 때문에 다 똑같은 답변이죠. 코리아라고. 하지만 이제 저는 이걸 못 느꼈어요. 여행할 때는. 여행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만났던 사람들이 보면은 뭐 유럽 같은 경우는 그렇죠. 국경선은 있지만 실제로 아무나 국경선을 넘나들 수가 있기 때문에 태어난 곳, 그 다음에 국적, 그 다음에 살고 있는 곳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한국에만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할 수 없었죠. 근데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것들, 한국에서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에콰도르에 갔을 때죠. 이게 적도인데 이게 보면은 지구본을 이제 지구 자전에 의해 가지고 돌아가면은 물을 내려보면 북반구에서는 이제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 다음에 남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돈답니다. 그래서 이게 적도 지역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돌죠. 남반구고, 이게 기준선에서 약간만 벗어나도 이렇게 물이 빠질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북반구, 한국이죠. 한국에서는 이제 물을 내리면, 왼쪽으로 이렇게 돕니다. 그리고 이제 적도, 진짜 적도에서는 어떻게 보면 지구가 자전할 때 맨 끝에 있는 원심력, 맨 끝에 있는 부분이죠. 거기서 이제 물을 내리면 회오리가 없습니다. 그냥 이파리가 돌지 않고 그냥 그대로 물이 빠지죠.
Yeah, it is example to understand.
And how the forces are.
그리고 적도에 가면 누구나 한 번씩 하는 거죠. 못 위에 달걀을 세울 수 있는가. 뭐 대부분이 성공하는 건 아니고 성공률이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상식으로 그냥 접했을 때는 지구 자전 때문에 북반구나 남반구에서는 못 위에 달걀을 세울 수가 없지만 이 적도에서는 못 위에 달걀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핀란드를 갔을 때 느꼈는데 그 숙소가 그 올림픽 경기장을 숙소로 사용하는 데로 갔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1952라고 적혀있죠. 즉 1952년도에 올림픽을 열었습니다. 핀란드가 1952년도에 올림픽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아직 그 핀란드처럼 완벽하게 사회복지 시스템을 따라가는 거는 아직 한국이 무리라는 것을 여행하면서 느꼈습니다. 뭐 다른 걸 직접적으로 느낀 건 아니지만 그 하나만으로. 그리고 다음에 이제 뭐 보면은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는 대마초하고 매춘이 합법입니다. 예. 물론 이제 그 국경 간의 솅겐 조약 때문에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국경 간 이동 시에 아무 제재가 없죠. 즉 네덜란드가 합법이면 다른 나라에서도 얼마든지 대마초를 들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나라가 설령 불법이라도. 근데 이게 이제 한국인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죠. 그 다음이 이제 제가 쿠바 갔을 때, 쿠바는 그때 당시에 사회주의 국가였고 미국과 국교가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여권에다가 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쿠바로 가면은 벌금이 그때 당시만 해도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로 한국인도 어떻게 보면 뭐 쿠바에 갈 수 있는지 그때 당시에는 뭐 인지를 못했는데 트래블 카드라고 해가지고 여권에다 도장을 안 찍어주고 트래블 카드에 이제 찍었다가 나중에 갈 때 그 반수고하는 그 트래블 카드를 살 때 20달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쿠바 내에서도 화폐가 두 종류가 있었어요. 여행자가 쓰는 화폐랑 그 내국인 그 국내 사람들이 쓰는 화폐. 그 화폐의 차이가 10배 정도 났습니다.
뭐 그런데 이제 그거를 뭐 어떻게 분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외국인이 만약에 그런 외국 화폐로 만약에 썼을 때는 10배가 차이 남에도 불구하고 10배가 넘는 비용으로 지불해야 되는 그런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뭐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도 라파즈, 볼리비아 라파즈 같은 경우는 3000m가 넘습니다. 뭐 제가 태어나서 한라산 뭐 가봤지만 한라산보다 거의 2배 넘게 높은 곳이죠. 예. 그런 데가 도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뭐 간 곳은 많지만은, 예. 그 다음에 이제 맨 이제 제가 뭐 갔다 와서 느낀 걸 결론을 내려고 이야기를 하면 시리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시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은 갈 수 없죠. 예. 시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폐쇄적인 나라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예, 북한과 같이 사회주의 체제고, 그리고 북한과 같이 권력이 세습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슬람 국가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외국인들이, 여행객들이 많이 들어올 수 없는 그런 나라죠. 그래서 가면은 되게 사람들이 순수합니다. 그 전쟁이 나서 그 사람들이 많이 죽고 뭐 도시가 파괴돼서 좀 안타깝지만, 예, 제가 갔을 때는 그 이제 숙소가 이제 한국인 숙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 삼성전자 법인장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법인장. 예. 그 중동 지역에 어떻게 보면 시리아라는 곳이 위치가 중동을 뭐 좌우로 연결하고 터키랑 뭐 이렇게 있는 위치라서, 예, 시리아가 좀 중요한 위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세계일주 한다고 하니까 세계일주 하고 뭘 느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뭐 취업한다든지 뭐 이렇게 면접했을 때 그런 질문을 하면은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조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했죠. 세계일주, 세계일주, 세계일주를 하고 무엇을 느꼈는가. 지금 제가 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나라 저런 나라 가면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태어나고 한국에서 자라고 한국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인 기준에서 이렇게 다른 나라를 봤을 때는 아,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살까, 저런 나라에서는 아, 저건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제가 여행을 하면서 보면은 뭐 크게 뭐 한 5가지 정도로 보면 기후, 지형, 정치, 종교, 언어에 따라 가지고 나라마다 다 나름 어느 정도의 발전을 하면서 국가의 체계를 갖추고 있죠. 예. 거기 구성원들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 보면은 거기에 맞춰 가지고 다 적응해서 다 잘 삽니다. 예. 그런 걸 보면서 한국인 입장에서 내가 제 어떤 편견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런 데에서 봤을 때는 아, 저 사람 행복할까? 한 달에 저만큼만 가지고 생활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행을 다니다 보면 이제 그 사람들이 행복한 모습, 그렇게 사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세상에는 정해진 답이 없구나. 행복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행복하다고 느끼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세상에는 답이 없구나 라고 이제 답을 내렸죠. 근데 세상에는 답이 없다라는 말이 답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예, 답은 만드는 것 같아요. 답은 만들어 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은 좋은 삶을 살았다 가 아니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삶이 좋은 삶이죠. 사람마다 다 삶 자체의 어떤 패턴이 아닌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의 삶은 옳은 삶이고 누구의 삶은 잘못된 삶이다 이렇게 정의하는 것이 아니고, 예. 그래서 저는 뭐 혼자 살고 40이 넘었지만 혼자 살면서도, 예, 결혼을 안 해도 애가 없어도, 예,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예. 애가 없으면 동생의 어떻게 보면 딸, 조카를 보면서 제 자식처럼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예. 뭐 동반자가 없더라도 언젠가는 뭐 생길지 안 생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또 외롭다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고, 또 때론 또 그게 또 다른 동반자가 있어가지고 뭐 행동이 제한되는 그런 게 있지만 저는 뭐 자유로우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세계일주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꼭 정해진 답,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해야 돈을 번다, 뭐 유튜브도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유튜브가 뭐 잘 된다, 제 나름대로 제 방식대로 하다 보면, 예, 꾸준하게 하다 보면 답이 보일 거라 생각하고, 지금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제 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예, 이번 영상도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혹시 뭐 세계 일주나 제가 뭐 그 후에도 여행을 간 적이 있어가지고 한 참 그 갔던 나라들은 한 59개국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59개국 정도 되니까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세계 일주 여행 관련해 가지고 세계 여행 관련해 가지고 다른 컨텐츠도 다른 뭐 내용도 한번 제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길었는데 이상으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